안녕하세요, 오토모빌 게러지입니다. 저는 오늘 안성에 나와 있습니다. 볼보 암롤 차량에다가 옴니뷰 NS4 3D around view하고 그리고 암롤 이 고리를 볼 수 있는 카메라 그리고 7인치 모니터 이렇게 설치 요청을 하셨습니다. 뭐 대형차 이제 초보 운전이시라 이제 사각지대 사고 걱정되셔서 맡겨주셨는데요. 오늘도 설치 잘 끝내 보겠습니다. 볼보 암롤 차량 지금 around view하고 요 고리 쪽 보는 후방 카메라 설치를 한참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뒤쪽에다 설치를 해서 이 암롤을 이제 끌어올릴 때 이 고리 쪽을 보고 싶다고 하셔서 카메라 위치를 저쪽에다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암롤은 덤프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캡 쪽에 사이드 카메라가 좌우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방 카메라도 지금 설치가 된 상태고요. 네. 우측 카메라도 이렇게 캡 쪽에 설치가 됐습니다. 그리고 암롤은 이 방통을 올렸다 내렸다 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덤프하고 거의 비슷한 위치에다 이제 설치를 해요. 이렇게 번호판 위쪽 여기다 지금 후방 카메라 지금 설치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작업은 지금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잘 마무리해서 초보 운전이신 차주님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하드웨어 설치는 이제 다 끝났습니다. Around view 이제 공차 보정해야 돼요. 패턴 다 왜곡돼서 보이잖아요. 이거 바로 잡아서 안전하게 주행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암롤에 그 고리 방통을 당기는 그 유압 고리가 보이도록 설치를 요청하셔가지고 이렇게 지금 설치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주행하시면서 상시로 보실 수가 있어요. 좀 더 안전하게 주행이 가능하시겠죠? 그리고 본체는 이 조수석 쪽에 이렇게 지금 설치가 된 상태입니다. 자, 이제 공차 보정까지 잘 마무리 해 볼게요. 자, 공차 보정까지 잘 끝났습니다. 패턴 깔끔하게 잘 정렬해 드려서 사각지대 없이 운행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평소 주행하시면서 보시는 이제 view mode인데요. 좌측 top view는 차량 주변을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주변에 사람이나 장애물, 차량을 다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후방 카메라 보시면서 후방 상황을 파악하시고 차선 변경이나 이런 거 안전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view mode 버튼 누르게 되면 좌측, 우측 이렇게 직관적으로 보여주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뒤쪽 자세히 보는 rear 3D view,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전체 화면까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하시면서 보시는 view mode는 총 5가지입니다. 그리고 좌측 깜빡이, 그러면 여기에 이제 좌측 3D로 다 보여주게 되고요. 버튼 누르면 살짝 당겨서 보고, 또 버튼 누르면 직관적으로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좌우측 모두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우측도 이렇게 훤히 보여주기 때문에 우측 사각지대 사고 예방하실 수가 있어요. 버튼 누르면 살짝 당겨서 보고 직관적인 view mode까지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당연히 비상깜빡이도 연동이 되겠죠. Rear bird view 기본적으로 보여주고요. 버튼 누르면 rear 3D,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후방 카메라까지 볼 수 있는 view mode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행하시다가 후진을 넣으시게 되면 자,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좌측으로 오게 되고요. 그리고 rear 3D, 후방 카메라 전체 화면까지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안성에 와가지고 암롤 이 뒤쪽 요 고리 보는 카메라하고 그리고 옴니뷰 NS4 3D around view 설치 잘 끝내고 저희는 이제 사무실로 이동합니다. 감사합니다.